그 중에서 본문은 우리가 흔히 겨자씨 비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었는데 그 씨가 자라서 어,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거기 깃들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천국은 무척 중요합니다. 신앙인들은 천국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천국 신앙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온전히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사셨는데요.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행하신 사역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천국이었습니다. 주님은 오로지 천국만을 전하셨어요. 주님께서 맨 처음 사역하실 때 처음 하신 설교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천국에 대한 얘기하셨어요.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세상에서 무엇 하셨냐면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처음과 끝을 천국으로 하신 거죠. 주님의 사역의 핵심은 천국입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주님은 우리가 천국 신앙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어느 한 교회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을 모아놓고서 아, 천국은 어떻게 해야 갈 수 있나요? 라고 질문했어요. 그 질문한 의도는 아이들이 아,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갈 수 있어요 라는 대답을 듣기를 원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질문하자 한 아이가 손들면서 선생님, 천국은 죽어야 갈 수 있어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대해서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다 라고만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곳, 그것이 천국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인생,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가정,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교회, 그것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 거죠. 간혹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다스리려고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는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초의 천국이었어요. 부족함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 에덴 동산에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고 선악과를 먹었거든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곳은 더 이상 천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는 곳, 그것이 어떠한 곳이든지 그것은 천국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해서 천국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해서 천국 가정 되기를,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해서 천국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천국을 뭘로 비유했냐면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지요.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하나님은, 주님은 천국을 뭐로 비유했냐면 겨자씨 한 알 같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겨자씨 한 알 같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첫째로는 천국은 작은 것부터 시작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겨자씨는 직경이 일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무게는 일 밀리그램밖에 되지 않은 작은 씨앗입니다. 이 겨자씨는 너무 작아서 깨알보다 작습니다. 눈이 나쁜 사람은 겨자씨를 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삼십이 절 상반절에도 주님께서 이 겨자씨를 모든 씨보다 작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작은 겨자씨, 이것을 천국에 비유했습니다. 이렇게 비유한 것은 무엇입니까? 천국은 겨자씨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지요. 여러분, 천국은 작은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작은 것으로 머물러 있지 않다는 거죠. 그 작은 씨앗이 자라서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작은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나 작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거죠. 여러분, 간혹 우리 인생이 겨자씨같이 연약한 인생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겨자씨 같은 그런 상황이라고, 초라한 상황이라고 생각할 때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 인생이, 우리 삶이 겨자씨같이 연약하다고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겨자씨 그대로 있는 거 아니에요. 자라서 나무가 되는 거죠.
아멘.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거, 그거 끝난 거 아닙니다. 반드시 자라서 나무가 되게 하는 거죠. 또한 여기 하나 주님이 천국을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겨자씨도 천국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주님께서 어, 거기 백성들한테 천국의 겨자씨 같다라고 말씀할 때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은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백성들에게 겨자씨는 연약한 것 같은 동요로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천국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웅장하고 위대한 곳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천국을 백향목에 빗대어 얘기했습니다. 백향목은 성전에 쓰이는 나무였습니다. 웅장한 거였죠. 유대 백성들은 천국은 백향목같이 위대하고 웅장한 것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했냐면 천국은 백향목이 아니라는 거죠. 겨자씨 한 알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천국은 백향목만 천국이 아니라는 거죠. 겨자씨도 천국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크기가 큰 것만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크기가 크다고 다 진리는 아니지요. 웅장한 거, 위대한 거, 그것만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것, 연약한 겨자씨도 천국인 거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가는데요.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한 지파에 한 명씩 열두 명의 사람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오게 합니다. 열두 명이 가서 정탐을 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정탐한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한 내용들이 달랐습니다. 열 명과 두 명으로 나눴어요. 두 명, 여호수아 갈렙은 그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 땅에 우린 들어가서 차지할 수 있다라고 긍정의 보고를 합니다. 근데 나머지 열 명은 어떻게 했냐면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은 너무나 커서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에 불과하다. 가면 우리는 다 죽는다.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없다. 차지할 수 없다라고 부정의 보고를 합니다. 백성들은 누구의 말을 들었을까요? 열 명의 말을 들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열 명이 두 명보다 크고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열 명이 크, 두 명보다 크고 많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말이 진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죽게 하려고 하느냐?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행태를 보시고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 일 세대 여호수아 갈렙 빼고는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큰 것만이 진리라고 생각해요. 백향목 같은 것만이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겨자씨 같은 작은 것도 천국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큰 일, 그것만 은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신비로운 것을 보거나 뭐 죽은 자가 살아나거나 병이 고침받거나 뭐 이런 것들, 위대하고 큰 일, 그것만 주님의 은혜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작은 일, 그런 것도 다 주님의 은혜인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 작은 것조차도 다 주님의 은혜인 거죠. 때문에 우리는 큰 것만을 사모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작은 은혜라 할지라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죠. 주님도 작은 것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하루는 백 마리의 양이 있었는데요. 이제 양 산정 채용을 하고서 우리로 들여보내는데 양을 셌어요. 근데 한 마리 양이 없는 겁니다. 그럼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없어졌어요. 크기로 따지면 아흔아홉 마리가 더 큰 거죠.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우리에 집어넣고 한 마리 양을 찾으러 다녔어요. 성경은 말하기를 찾을 때까지 찾으셨다라고 말합니다. 한 마리의 양, 연약하고 작은 것, 그것을 귀하게 여긴 거죠. 여러분, 우리도 주님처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이 주신 것이라고 하면 그것이 천국이고 은혜임을 알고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주시는 겨자씨 같은 작은 천국, 그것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루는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이죠. 가나안 여인이 아, 자신의 귀신 들린 딸이 있어요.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내 딸이 귀신 들렸어요. 내 딸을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누구든지 도움을 요청하면 그들의 도움을 다 들어주었습니다. 요청을 들어주었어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요청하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했어요. 여기서 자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개는 이방 여인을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주님은 그 이방 여인을 무엇으로 비교했냐면 개로 비교했습니다. 너는 개다. 개기 때문에 나는 너와 상관이 없다라고 매몰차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이방 여인에게 가장 치욕적인 말이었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죠. 여인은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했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개처럼 그렇게 연약하고 나약한 자입니다. 그러나 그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저는 개처럼 연약하고 나약한 자지만 주님 저에게 부스러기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다시 말하면 겨자씨같이 작은 것이라도 주님 저에게 주옵소서라고 겨자씨 은혜를 사모한 거죠.
주님께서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녀의 딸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그 여인은 겨자씨같이 작은 은혜, 부스러기 같은 은혜, 겨자씨 같은 천국, 그것을 사모했습니다. 사모했더니 하나님 주님께서 그의 모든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우리도 겨자씨 같은 은혜라 할지라도, 겨자씨 같은 천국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 주시면 다 귀한 것이에요. 그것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천국을 겨자씨 하나로 비유하시면서 이 겨자씨는 자라서 나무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이 뭐냐면 겨자씨를 심어야 한다는 거죠. 여기 본문에 보면 겨자씨가 자라게 된 것은 어떤 사람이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겨자씨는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생명력이 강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겨자씨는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랍니다. 그 이유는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정말 작은 겨자씨 한 알이지만 그것이 척박한 땅에 심었을 때 자라면 그 높이가 사 미터 이상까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천국은 생명이 있는 곳입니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천국은 생명이 있고 지옥은 생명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기를 원하는데 천국 가기를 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이 금길이고 진주가 있고 열두 과일이 있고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겁니까? 여러분, 최영 장군은 황금보기를 돌같이 여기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길이 천국길이 금길이기 때문에 천국 가기를 원한다? 그건 세속적인 거죠. 우리가 천국 가기를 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 생명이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여러분, 생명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겨자씨는 그렇게 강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겨자씨가 아무리 생명력이 좋아도 그 겨자씨를 심지 않으면 그거는 자라지 않습니다. 나무가 되지 않습니다. 혹자는 겨자씨는 너무나 작아서 심어봤자 큰 소득이 없을 것이라 라고 생각하고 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작아 보이는 것과 작은 것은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겨자씨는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작아 보여도 심으면 큰 나무가 됩니다. 그런데 겨자씨가 작아 보인다고 심지 않고 그대로 두면 그 겨자씨는 작은 것이 되는 거죠. 우리는 작아 보이는 것과 작은 것을 같이 봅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너무나 치중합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외모를 훌륭하게 가꾸고 이력을 좋게 만듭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죠. 보이는 것이 아무리 좋아도 생명이 없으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이 좋지 않아도 그 안에 생명이 있으면 그것은 자라게 되는 거죠. 여러분, 겨자씨는 작고 연약한 겁니다. 작고 연약하게 보여요. 그러나 심으면 더 이상 작은 것이 아닙니다. 자라서 나무가 되는 거죠. 우리는 살아갈 때 우리가 보이는 것이 작은 것이라 생각하면 그것을 포기할 때가 있어요. 버릴 때가 있어요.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작고 연약해도 그것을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을 심으면 주님께서 그것에 열매를 맺게 하는 거죠.
아멘.
여러분, 겨자씨가 자라려면 씨를 심어야 합니다. 여기 씨를 심는다라고 하는 것은 수고와 희생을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 천국 되기를 원한다면 수고해야 돼요. 희생해야 돼요. 우리 가정이 천국 되기를 원한다면, 교회가 천국 되기를 원한다면 수고하고 희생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서 천국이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여러분, 여기 보면 주님께서 이 겨자씨를 이 사람이 어디에 심었냐면 자기 밭에 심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겨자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들판에 널려있는 겨자만 바라볼 뿐이에요. 자기 집에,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지 않습니다. 여러분, 겨자씨를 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겨자에 관심이 없다는 거죠. 겨자에 관심이 없다는 것은 천국에 관심이 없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천국에 관심이 없다 보니 천국에 대해서 수고하고 헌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겨자씨를 심어야만 나무가 이루어지듯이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겨자씨를 심는 은혜, 노력이 있어야만 큰 나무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천국이 이루어지길 원한다면 씨를 심는 수고를 해야 됩니다. 씨를 심으면 반드시 천국은 이루어지는 거죠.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씨를 뿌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둘 것이다. 반드시 열매를 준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여러분, 겨자씨 같이 연약하고 나약한 거 있다고 한다면 그거 외면하지 말고 심어야 돼요. 심어야 돼요. 수고하고 헌신해야 됩니다. 희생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인생도 우리 가정도 천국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겨자씨를 심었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삼십이 절에 보니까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났는데, 첫째는 겨자씨가 자라 나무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나무가 되었다는 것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씨를 뿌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라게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씨를 뿌리면서 아, 씨를 뿌려도 너무 작기 때문에 자라지 않는 것 아닐까라고 염려하는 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씨를 뿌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라게 하는 거죠. 나무가 되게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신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가 씨를 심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라나게 하십니다. 또 여기 겨자가 자라서 나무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는 오직 나무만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사람들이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열매를 얻기 위해서 좋은 씨를 열심히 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좋은 씨를 열심히 심었다고 해서 다 나무가 되지 않습니다. 잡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잡초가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나무만 있는 겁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면 주님은 반드시 그에 맞는 보답을 준다는 거죠. 보상을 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지요. 씨를 심는 거 쉽지 않죠. 열심히 가꾸고 다듬어야 되죠. 그러나 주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수고하는 거, 헌신하는 거 다 보고 계세요. 보시고 그곳에 큰 나무를 주십니다. 잡초 주지 않습니다. 큰 천국을 주는 거죠. 여러분, 내 인생이 성공한 인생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고해야 돼요. 수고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서 내 인생 성공하게 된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가정이 복된 가정 되기, 천국 가정 되기를 원한다면 내가 수고하고 헌신해야 돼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우리 가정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게 되는 거 잘못되는 거죠. 여러분, 겨자씨를 심으면 그것은 반드시 자라서 나무가 됩니다. 또한 여기 겨자씨를 심었더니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그 겨자나무에 깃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새들이 깃들였다라고 하는 것은 원문에 보니까 장막을 쳤다라는 말입니다. 장막을 쳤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그것을 거처로 삼고 거기서 안식을 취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겨자씨를 심으면 큰 나무 같은 천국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안식을 얻게 되는 거죠. 나의 수고, 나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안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수고 헌신을 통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안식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수고하는 것 힘들고 어려워도 그걸 통해서 큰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수고하고 헌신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에서 천국이 되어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이 살던 당시에 세상 사람들, 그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 주님은 겨자씨같이 연약하고 초라한 분이었습니다. 어떻게 태어나셨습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마구간에서 태어난 자는 없습니다. 천한 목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에겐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는데요. 공자의 제자는 삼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주님은 고작 열두 명이에요. 그 열두 명도 그 당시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주님은 겨자씨같이 연약하고 초라한 분이었습니다. 누구도 그 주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그 주님이 천국이신 거죠. 하루는 바리새인들이 주님께 주님, 천국은 어느 때 임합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자, 주님께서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않다. 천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은 너희 가운데, 그 백성들 가운데 천국이 있다는 거죠. 그 백성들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주님이 계시잖아요. 다시 말하면 천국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누가 천국이냐? 주님이 천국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주님을 겨자씨같이 연약한 자로 봤지만 그 주님은 큰 나무 같은 천국이신 분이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나는 천국이고 천국인 나에게 오면 너희가 안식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 하나를 심었더니 나무가 이루어져서 거기에 새들이 깃들어서 안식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가 천국이신 주님에게로 가면 우리도 그 새들처럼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수고하고 지친 마음 가지고 있습니까? 이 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까? 안식을 누리기를 원합니까? 천국이신 주님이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 주님께 가면 안식을 얻게 되는 거죠. 천국의 삶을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고자 하는 이유는 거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 가정에 주님이 계시면 그것이 천국인 거예요. 내 마음에 주님이 계시면 그것이 천국인 거죠. 여러분, 천국이신 주님, 그 주님께 나가 안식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천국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겨자씨같이 연약하지만 우리가 씨를 심으면 나무 같은 천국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죠. 우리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겨자씨를 심어서 우리 인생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천국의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